더블유 피업이 미치네. 아, 개새끼.
오, 효봉 인정받았어.
호봉이 바로 인정받기.
유미
설마 하는 챔프가 두 개밖에 없다는 거 알고
그러면 뭐,
아니, 이거 챔프 많이 하는데?
아트록스까지?
야, 해봐.
여기서 아트록스 밴?
아니, 뭐, 카밀 하면 그만이야.
어,
효봉이 카밀은 한 번도 못 봐서.
아니, 되게 많이 했는데? 아, 이 존나.
아, 그럼 뺐다.
야, 잘
컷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어, 뭐야.
너무 좋고.
오 대 사긴 한데 제 체력이 좀 없긴 해요.
근데 그래도 해볼만한 듯? 아니, 뭐, 싸움을, 우리가 싸움을 먼저 가는 건 아닌데, 어떻게 약간 잘 싸울 수 있으면,
아이씨.
용을 보고 싶은데?
음, 와드 없나? 이쪽 살짝 와드, 와드 받고 약간 용, 어, 쉣.
나 와드가 없어. 어? 피해준대. 어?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나이스.
아니, 진짜 존나 약해.
나, 나 shield, shield, shield.
오케이. 그냥, 그냥 용 먹자, 용 먹자.
이렇게 이거 아, 그, 어, 이거 먹자.
욕먹어, 욕먹어, 욕, 욕, 욕. 어, 저 오십 원 부족해서 이거 칼 먹어.
어, 어.
나도 레드 좀 먹을게.
아, 늑대 좀 먹어.
<laughs>
아트록스 늑대까지 먹는다고?
아니, 나는 늑대 하나 먹는 건데. 어, 늑대가 없네. 아이씨.
그럼 두꺼비를 먹어야겠네. 그럼 두꺼비 먹어야지.
그럼 나 이번 정글에서 먹을 수 있는 게 이 작골밖에 없는 거야?
네, 아예 저 두꺼비도 있지.
아니야, 아니야. 그 미니언 경험치. 이 뭔 개소리야!
여기 옆에.
어, 여기, 여기.
어?
아, 들어가지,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?
뭐야, 저 윗동네 왜
아,
어, 들어가는 건 아니고, 들어가지
저래.
가는
말고.
뒤에, 뒤에 그라가스 있네, 여기.
어, 야, 잠깐, 잠깐. 그러면, 오히려?
아, 가는 중이야. 나 덮어줄 수 있어.
어? 이거 오히려 그라가스?
응.
나이스.
그대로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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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쉣, 뭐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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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, 살짝, 살짝,
코르키 큰 미사일 아파.
야, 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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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살짝, 살짝, 살짝.
코르키 큰 미사일 너무 아파.
우리 뒷상황 봐봐, 뒷상황 봐봐.
이거 아직 자르반 궁 있어.
그러니까 옆에, 옆에서,
자르반 궁 있어.
그렇게 옆에서,
어, 잠깐만. 선혈을 버티고, 아이씨.
아니, 빼라니까.
아니, 선혈 버티고, 뭐야, 궁 쓰려고 했는데. 아니, 뭐, 궁이래. 풀 쓰려고 했는데.
위에 위에 좆된 거 같은데?
아! 잠깐!
내가 대신 죽을게! 고맙다고 하십시오.
길었다. 진짜 대신 죽었네.
잘 가라.
나이스 나이스.
너도. 아.
근데 저 자야 확실히 더럽게 아프네.
지환아, 너의, 너의 희생 잊지 않겠다.
에휴, 텐션.
이, 제발 빼라고 하면 좀 빼. 아.
이거 쳐도 되나? 아, 이거 왜 뒤에 뒤에 뒤에.
어, 되나?
어, 그라가스 못 가? 아닌가? 아니야, 못 가. 그라가스라서
어, 어,
제가
못 가.
일단,
카르마 반피 만들었거든요, 지금.
poking만 해요, 계속 poking만.
아씨, 뭐야, 존나 아프네?
어? 좋겠다 이거. 어?
할 건 다 갖고 갔거든? 할 건 다 하고 갔거든? 코르키 받고 갔거든?
두 명 묶어놨어, 두 명 묶어놨어.
잠깐만, 잠깐만. 근데 일단
우리가 여기서 이겨야 되는데, 우리가 여기,
아트록스는 진 것 같아.
코르키까지는 잡았는데 우리가 그 우리가 그 약간 뒤가 좀 많이 피했거든?
우리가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트록스가,
그냥, 아니, 할 만큼 했어.
아트록스가 잘 버티긴 했는데 여기서 삼 대 삼 이겨줘야 돼. 자르반 기창궁 아직 있어.
너무 멀어서 그러니까
근데 자야공 없어, 자야공 없어. 소지.
자공 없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공 없고.
자야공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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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내가 뺄게.
자야궁 없고 자르반만 궁 있는 듯?
너, 너 자꾸.
응, 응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약간 쟤네도 어,
자르반 뒤로 돈다. 자르반 뒤 돈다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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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커싱, 포커싱.
Nice!
아, 나이스. 어? 이, 이, 플래시 빠졌다. 어? 나이스, 변이 잘 걸었다.
Nice!
난
아, 잘했어.
Nice!
안 가야지.
와, 아파.
근데 이런 게 격전이지.
근데,
서로 발사했는데?
발사가 아니라 룰루 혼자 있어서.
잘사가 아니라 커티인데? 이거 이거 바로 친다 애들.
응.
발콜도 있어 애들.
아, 자, 발코? 그거 좀, 근데 룰루 없이 하는 건 살짝 좀 힘들 것 같은데.
와드 좀 지워주세요, 형.
그 카이사 맞냐 위치?
카이사 저 위치 뭐지?
아닌 것 같아.
나? 지금 쟤, 쟤들 지금 바로 못 치잖아, 그래서.
그 코르키 발콜 잡고 갔는데? 됐겠다.
근데 그러면 원딜이 죽,
어,
너무 죽을 것 같은.
이게,
그러다 그게 또 하필 저 입에 들어갔다.
어?
어, 형!
어, 그건 그것도 아닌데?
아니야, 맞, 맞.
어, 저 뭐야? 저 궁 없어, 자야?
저걸 못 잡는 건 버그인데?
공 썼어, 공 썼어.
에이, 여기까지다.
아, 저 자야, 저거
Thank you.
자야?
배리어가 몇 개가 쌓이는 거야? 어?
너 없잖아, 응.
어? 얘 플래시 줬는데? 바로.
어, 그러게. 쟤 풀 썼는데?
아 근데 이러면 시간 질질 끌었다.
아니, 쟤네가 바꿨어.
어, 쟤네, 쟤네 또 그거 못해. 저 뭐 들어오나? 어, 이거?
뒤에 코르키.
안, 안, 그냥 내가 위- 앞에, 앞에 봐줄게, 앞에 봐줄게. 그냥 뭔가 계속 내가 뒤 다 쳐맞고 그냥 뒤지는 거야.
됐다. 끝내자. 펜타?
펜타킬!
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이스.
게임 끝, 게임 끝.
자, 미니언 깔아왔어요.
끝났다?
그냥 끝났다.
퀸, 릴리아, 리븐, 카이사, 노틸러스. 진짜 조합 개 근본 없는데 양악했네.
어, 그냥 존나 양, 그냥 양악했어.
부캐 냄새 시게 난다니까.
근데 얘는 전판, 전판은 안 나오나?
어차피 람머스는 밴해야 되고.
어, 람머스 변해야 될 거고. 아니네, 그래도 전판에는 좀 아슬아슬하게 올라오긴 했어. 그래도 카서스로 존나 캐리하긴 했네.
어차피 전반에 람머스 이상으로 밴 투자하는 게 의미가 없어 보인다. 상대방 이번 판도 극돌진인데
음. 근데 저, 엥? 극돌진이었다고?
안 되겠군.
기본적으로 뭐 리븐 제드에다가 나르 카이사 그냥 전부 다 쳐박는 애들이잖아.
애초에 전판에 서포터 마오카이까지 깔, 있었으면 이제 그 궁 깔면서 딱
음.
어.
그냥 무조건 들어오겠다 약간 그런 거.
우르르 오는.
무조건 들어오는데.
근데 저런 조합에서는 킥으로 못 막거든?
나 백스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?
어?
백스.
X?
엑스 괜찮지?
X? X 하죠, 뭐. 아, 근데 일단 보고 좀 봐야 돼요, 근데.
음, 좀 보고.
일단 쟤네가 뭐, 뭐 빼는지 좀 보자.
아, 뽀삐, 아, 그래, 뽀삐도
아, 돌진이다.
아.
자를만하지.
돌진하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인 것 같아.
이거는 우리는 돌진하겠다 선언인가?
어, 우리는 받겠다. 이거 룰루 잡고, 아니, 아칼리 먼저 가질까? 쟤네 아칼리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돌진 조합에 룰루 안 가져갈 것 같긴 한데.
아칼리 먼저 잡을까? 아칼리 뺏기면은 귀찮아질 것 같아, 이거는.
아칼리를 오히려 뺏기면 귀찮죠, 맞아.
음.
근데 아칼리 카운터 당하고 약간 쇼봉이 그런 거는 자,
어차피 피오를, 어차피 사, 오밴까지 못 끌고 가.
자신 있지 근데.
아니, 뭐, 아칼리가 힘든 거는
나 아칼리, 뭐 사, 오밴, 그 사, 오밴에서 아칼리 카운터 좀 박아주면 되지.
아니면 내가 top 가고 너가 미드 가도 돼, 사실. 여기서 중요한데,
서포트 먼저 뽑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.
서포트 뽑자.
내가 이거 미드를 먼저 뽑기는 싫거든요.
서폿을 뭐 해야 돼? 룰, 룰루 하면 되나, 그냥? 저거
그니까,
근데 어차피
카이사 붙을 건데 라인전 괜찮겠어?
무조건 카이사 붙을 거거든 저기에서.
어.
받아칠 수 있는,
근데 사실 상관은 없.
그래, 그럼 룰루 해.
베인 베인 룰루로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. 근데 룰 베인 사업피에서 안 잘릴라나? 어차피 원딜 밴 할 건데 쟤네가 이미
아, 그렇네. 그럼 여기서 베인까지 뽑을까?
지금 모르죠.
어차피 카이사 붙은 거가 확정이잖아.
내가 봤을 때 bottom 완성하는 것도 방법이.
베인 뽑자, 베인 뽑자.
어 그냥 베인 룰루 가자. 어차피 여기서 카이사 가져갈 것 같거든.
네?
할 것 같았어. 근데 여기서 아마 top 가져갈 것 같아.
아, 그치, 그냥. 어,
벤?
어, top 가져갈 거야.
아,
나 이러면 나서스 하고 싶긴 한데.
이거 나서스하고 정글 렉사이?
나는 사실 효제 미드 아칼리면은 누가 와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.
음, 저쪽.
이야, 그 정도에?
음, 아니, 뭐,
어.
그럼 정글은
렉사이 아니면 케인인데 지금 다르킨 케인이 맛있긴 하거든?
어? 좀 맛있는데? <laughs> 어, 케인 좀 진짜 맛있는데?
케인 좀 맛있을 수도?
난 스택을 제대로 쌓을 수 있을지가 궁금, 의문이고, 내가 케인을 많이 해본 사람은.
사실 그게 미드가 안 나와서 얼만큼 주도권을 뺏길지 모르겠는데,
셀가 좀 더 나을 것 같아.
아, 케인도 괜찮긴 해.
케인?
하지만 나는
난 케인.
아, 케인.
나도 케인 지지.
케인 지지합니다. 근데 이거 상체 싸움은 최, 최, 최대한 안 할게요.
어, 그냥, 그냥 우리 하, 애초에 싸움을 보면 안 돼, 별로.
왜 전체 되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격전 되던데?
아까도 됐는데?
환영합니다.
나도 아까 끝나고 수고 쳤어.
응, 격전 돼. 아까 내 친구 입 털었다가 바로 졌어.
나도 쳤어.
에휴.
아!
퍼스트 블러드.
아!
오,
꺼버리긴
아니, 형, 형 뺄 수 있어?
쉣.
뺄 수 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까비. 근데 저거 노플이거든?
음.
라이트 거.
또 케인, 케인 킬 나쁘지 않지.
케인이
그리고 쟤네 bottom 잘 못해? 이거 충분히 우리 bottom으로 압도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.
어, 압도할 수 있는 정도야?
보석보 미드 백 퍼센트.
물론이지. 저 녀석의 수준 벌써 파악됐다.
아, 아, 저기
죽었다.
bottom 중이?
나 부적절하네, 챔피언.
부적절한. <laughs> 말 표현이 존나 웃기네. 불합리한 것도 아니고 부적절한 건 뭐야? 너 있는 거 아니야 또? 그땐?
쉔이 있나?
근데 쉔 top에서 놀고 있긴 해.
아니, 쉔 가면은 제가,
근데 가면 다
나,
아, 쉔, 쉔이다,
타고
나, 나, 나 뒤에 있어.
쉔이다.
나 뒤에 있어.
제가 반피로 보냈거든요, 반피?
오케이, 오케이, 해보자, 해보자, 하자.
어.
미드, 미드 솔킬. 미드 그리고 리신까지 불렀어.
어, 이거는 큰 이득이다.
오케이, 반피로 보낸 보람이 있구만. 이러면 top 닫겠다.
아!
이거 잡아. 그냥 이거 잡아. 못 잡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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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이게 무슨 소리고?
죽었네. 근데 이거 그러니까 어차피 bottom,
아, 근데 이거 개이득이야 그냥.
진짜 개이득이다.
bottom 일 위 무조건 이긴다니까?
그냥 우리 후반, 후반 조합인데 이러면 개이득이지.
엄청, 엄청나게 큰 이득.
왜 우리 미드도 그 갱승시켰거든? 아리?
좋아요.
깼습니다잉.
빠지자.
아니, 지환이 형 신음소리를 내는데요?
<laughs> 나도 뒤에 있긴 해.
<laughs> 설마 내가 경고까지 해줬는데 죽겠어.
다 피해. 어? 이거 역으로 딸 수 있어.
못 따 이건. 어?
따지. 이큐. 까비.
어, 이거 노틸러스. 아이씨.
내가 못 딴다고 했죠?
안 돼. 노틸러스 나왔으면 땄음.
그렇긴 함.
그건 그래. 오, 나이스.
어? 리신과 불협화음?
어?
나는 불협화음.
뒤져.
뭐야, 쟤? 저 왔어요? 난 용쳐야지.
아니요.
케인 너무.
너무 까불자. 너무 까분다 너희들.
근데 아, 이건 살, 살 수가 약간 살 수가 없는 각이긴 했네.
이거 그냥 게임 끝났는데?
음.
네, 얘네 둘이서 과연 케인을 막을 수 있나?
너희들 너무 까분다.
아, 참고로 세 명입니다. 끝났다?
끝났어?
끝났다.
게임 끝났네.
여기서 서렌 쳐도 무죄다.
와, 이거 케인픽 신의 한 수였다.
아, 케인픽 역시. 이
너 일로
그래, 말했잖아,
케인
와봐.
이건.
지지자들이 두 명이나 있었다는 사실.
네.
케인이님.
하지만 여기서 유일하게 케인각을 보지 못한 한 명.
아이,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런 사람이 어딨어.
아이, 미드 잘했잖아요.
근데 아리 아까나 갱상시켜서 분위기 막 반전된 거긴 해.
여기까지.
맞아, 맞아. 아칼리가 잘했어. 오.
보여주나?
와.
아니, 딜이 왜 저래?
와.
여기까지.
왜냐하면, 그러게, 딜 왜 저러냐?
빼야겠다.
왜냐면 극딜이니까요, 당연히.
아니, 그래봤자 코어 하나인데?
얍. 이얍.
커져라!
이얍.
아이고.
안 죽어 이것들아.
아니, 나도 즐기고 싶어.
저거.
이얍.
와, 존냐까지?
으유, 절대 안 죽어 이것들아. 어, 나 죽었어.
어, 근데 이거.
천천히 할,
되지 않나 근데?
나,
그래도 될 것 같은데?
이렇게 차례차례 다 던져버리면.
안 돼.
그래도 된다니까?
와, 베인. 어!
그래도 된다니까?
기야.
아, 이거 괜히 시간 더 주지 말고 빠르게 끝내자.
어, 빨리
귀찮다.
그래.
끝내지 마자.
아, 근데 이거. 나 사실 너 끝내고 싶은데, 미니언이 없는데?
내가 잘 안 끝내, 끝내 가면 안 주는데, 왜.
어, 미니언,
끝날 것 같은데 이제? 이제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끝날 것 같은데?
아니,
오우, 쉣. 오우, 쉣.
이거 타고 들어가면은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니, 축구공 왜 이렇게 못해?
아, 아, 나 가족 사진 찍어야 돼.
아! 아! 아!
어,
오케이.
오, 너무 좋았고.
지지.
아, 근데 이거 일 세트를 안 해서 오히려 전략을 짤 시간이 있었어.
맞아. 우리 일 세트 안 했으면 멍청하게 있다가 또 이렇게 이상한 거 한 다음에 잡힐 거야.